원 취지는 그 초록우산, 초록어린이재단과 현대자동차에서 후원금을 받은 게 있습니다. 그 후원금 받은 거하고 우리 그 연합회 봉사단 자금을 좀 같이 쾌척을 해서 그 노인분들을 우리가 효잔치를 벌이려고 했었는데 코로나19로 인해서 그 서로가 모이기가 상당히 그 어려운 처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할까를 연구하다가 사무처장하고 임원회의를 거쳐서 그 갈비탕을 그 노인분들한테 배달하는 게 어떻게 했느냐라고 해서 그 노인회 얘기를 해서 노인회에서는 곤란하다고 얘기를 하는 바람에 풍세면 이장단 협의회와 얘기를 해서 한 면에 그러면 400개를 만들어서 보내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상의가 있었는데 결국 또 그 풍세면 면장님 이하 이장단에서 도와드리겠다고 해서 결국 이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. 코로나19가 얼른 종식됐으면 좋겠는데 종식이 돼야 또 활발하게 봉사도 할 수 있고 연합회가 활성화될 수 있는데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지금 상당히 그 코로나19로 인해서 지체되는 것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. 안타깝고 또 봉사단 연합회 사무실도 여기저기 지금 더부살이를 하다 보니까 어려운 처지고 이렇습니다. 좀 더 우리가 그 심기일전해서 어려운 이웃을 돕고 그 천안시를 위해서 봉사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